안녕하세요. 2021년 6월 1일 화요일 저녁 7시 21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장 끝나고요. 클라우드에어, 우리 그동안 탄소 배출권 P4G와 관련된 이 클라우드에어인데 실질적으로는 탄소 배출권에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고요. 오히려 P4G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는 상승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아까 장 시작하고 좋은 상승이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P4G는 하루 종일 상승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보시는 것 같이요. 아주 좋은 흐름으로 하루 종일 상승이었습니다. 12시 바로 전에도 한번 피크를 쳤고 또 1시 반 이후에도 계속해서 상승하다가 이렇게 동시호가에서도 1,800원까지 상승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근데 이 P4G가 바로 시외에서 6.67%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중간에 상한가까지 한번 찍고 올라왔는데요. 제가 그래서 이 밴드에다가 이 클라우드 에어와 관련해 가지고 시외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네 번째 텀에서 19,980원 10% 상한가를 치고 갔는데요. 내일 모레 6월 3일 날 9시에 주주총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안건이 정관 일부 변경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안건이 사내이사 그리고 사외이사를 선임하는 이러한 그 안건으로 주주총회가 열립니다. 1차적으로는 서울대 법대 팍스넷 재무이사를 했던 이명준 사내이사 선임에 관련돼서 있고요. 또 서울대 법대 출신 송기호 사외이사로서 의정부지검 고양지청장을 했던 송기호 이 사외이사, 두 사람이 전부 다 윤석열과 관련해 가지고요. 이제 윤석열 주로 지금 클라우드에어는 전체적으로 다른 윤석열 주와 비교해 가지고는 아주 올라가지 않고 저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가져왔던 분들이 있는데요. 내일은 좀 더 큰 상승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제가 항상 클라우드에어로 말씀드렸을 때 여기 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클라우드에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내일 이제 디데이를 잡은 것 같습니다. 임시주총 하루 앞두고서 이런 큰 상승이 시외에서 있었는데요. 우리 오늘 이렇게 13%까지 시간에 우리 제자분은 또 13% 익절을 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클라우드에어 괜찮을 것이다. 이번 P4G에 수익을 내지 못하면 이번 월화 수중에 한번 상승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발동을 걸고 시외에 올라가면서 내일 더 큰 상승이 예상되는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힘으로 지금 올라갔고요. 우리 어제 종가매매 종목은 본느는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요. 백신 수혜, 백신을 맞게 되면은 7월 달부터 마스크를 벗게 되고 조금 이러한 그 소비재 중심으로 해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화장품 관련주로 어제 1유형으로 해서 수익 냈고 오늘 2유형으로 해서 또 수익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본느 어제 여기에 도지 형태에서 살짝 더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요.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2시에 아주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1시 한 40분에도 상승이 있었는데요. 이런 큰 상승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준 이런 본느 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전자금융도 오랜만에 또 홀딩해서 가져갔는데요. 한국전자금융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이 부분에서 지금 매입을 하셨는데 그 위에 오늘 큰 상승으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CBDC 관련주입니다. 계속 홀딩했던 우리 CBDC 관련주 한국전자금융이 수익을 냈고요. 또 이준석 관련주 넥스타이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는데요. 넥스타이도 오늘 수익을 내고 이렇게 나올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클라우드에어 홀딩했던 클라우드에어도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이준석 관련 YBM넷인 우리 종가매매 종목입니다. 제가 조금 오늘 늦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종가매매 종목으로 YBM넷을 여기 보시는 것 같이 1시 한 40분쯤에 말씀드렸는데 그 후에 살짝 반등을 했는데요. 내일 이제 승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YBM넷 이준석 대표가 하버드 출신인데 YBM넷 대표도 하버드 출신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오늘 저점이 3층 지지대 8,720원을 찍고 살짝 상승을 했는데요. 내일 더 큰 상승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YBM넷입니다. 아무튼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 경선 일정을 놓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 대선 경선 일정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이준석, 홍문표, 조경태 원칙대로 경선 일정을 그대로 진행하자는 쪽이고요.
주호영과 나경원, 나주연합이라 그러는데 나경원과 주호영은 야권 분열의 단초가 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모든 외부 인사를 불러들인 뒤에 경선을 시작하자. 그리고 9월달쯤에 하자라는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제 MBC 100분 토론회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제 토론회가 대선 경선 일정을 놓고 막 맞붙더라고요. 이준석 후보는 버스론을 앞세워가지고 이렇게 경선을 치러야 된다. 또 윤석열 전 검찰총장 외부 인사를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다는 파가 이제 이준석, 조경태, 홍문표고요. 나주연합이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버스론이 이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정류장에 서야 된다. 그게 공당이 책임 있는 경선을 치르는 절대적인 특정인을 기다려서는 안 되고 그대로 원하는 노선으로 다녀라. 이런 것들이 이제 이준석이 주장하는 거고요. 그래서 홍문표 또 조경태 이 나머지 의원들도 이 이준석에 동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주호영, 나경원은 또 다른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나경원은 9월 달에 이렇게 9월 말에 출발하자. 그리고 주호영은 준비되지 않은 다른 후보가 밖에 있을 때 후보 단일화가 복잡해진다. 그러니까 또 대선을 치를 염려가 있다. 분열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좀 기다리자. 이런 뜻으로 이 경선에 임하는 이 5명이 어제 MBC 100분 토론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국민의힘의 또 이준석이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어가지고 YBM 내 그런 분위기에서 우리가 살짝 소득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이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갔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윤석열과 이재명 오늘도 또 지지율이 나왔는데 45%, 윤석열이 45%고요. 이재명은 41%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수세에 몰리고 있는데 뭐 양자 대결 접전일 때도 있고 완전히 윤석열이 앞설 때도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백신 맞게 되면요, 여행주, 항공주들, 그리고 괌이라든가 사이판 같은 이런 여행 관련 이 하늘길이 괌, 사이판이 제일 먼저 열릴 것 같은데요. 항공사에서 지금 국제선 재개 빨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6월 말까지 1,400만 명이 접종을 끝낼 수 있는 이런 목표를 갖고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 바로 하늘길이 열릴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형 건설사들 움직임도 지금 만만치 않은데요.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 사업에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준비되는 가운데 지금 아무튼 건설주들 움직임이 괜찮은데요. 이 일기 신도시, 분당, 또 이 일산 그리고 안양 쪽에 이런 그 일기 신도시 관련해 가지고 리모델링 사업들이 지금 굉장히 한참이기 때문에 이 NX랄지 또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대응했던 제자분들 이렇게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카톡으로 제가 줬는데요. 오늘 수익이 좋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빨간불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괜찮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침에 삼성제약을 제가 대응하라 그랬고, 어제 종가매매 종목 본느 1.46%, 삼성제약 바로 익절했습니다. 핫이슈하고 삼성제약이 시초가로 대응했고요. 2.7%고 오늘 6월 1일 6월 첫째 주입니다. 첫날입니다. 첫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제 종가는 본느였습니다. 삼성제약 2% 수익 났고요. 삼성제약 2.2%, 삼성제약 2.32%, 또 한국전자금융 홀딩했던 한국전자금융 CBDC 관련주 1.77%, 넥스트아이 이준석 관련주 17%, 그리고 본느 2.5%입니다. 우리 종가매매 종목은 1시 23분에 제가 YBM넷 추천드렸고요. 삼성제약이 0.88, 본느, 삼성제약 2%씩 수익을 냈습니다. 상신브레이크 클라우드에어 10에서 3%까지 해서 절반 익절했고요. 나머지 절반은 내일 흐름 보고 익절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이 네 번째 텀에서 1980원 클라우드에어가 상한가를 찍고 올라왔습니다. 클라우드에어 2.45%고요. 클라우드에어 아까 보신 것 같이 13% 수익 낸 우리 제자분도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가져갔던 클라우드에어 오늘 큰 수익으로 이렇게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전체적으로 7종목입니다. 그런데 이 7종목 중에 오늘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 크게 상승한 것들이 있고요. 노루홀딩스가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노루홀딩스가 또 오랜만에 큰 상승이 이렇게 있었는데요. 대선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가닉 티코스 바로 상한가 치고 올라왔는데요. 중국의 세자녀 허용 정책 이런 그 관련해 가지고 오가닉 티코스 지금 동전주에서 지폐주로 오늘 상한가 치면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스 관련해 가지고 기업평가가 7조라는 이런 소식 때문에 한국전자인증이 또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었고요. 윤석열 관련주로 어제 제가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에서 NE능률 YBM넷 같은 교육주들이 대선과 관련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는데요. 말씀드리고 나서 뭐 바로 이렇게 그냥 NE능률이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습니다. 노루표 페인트 우선주도 윤석열 관련주고요. 또 이러한 그 스펙과 관련해서 엄청나게 지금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중국 관련 헝성그룹 같은 경우에도 중국 세자녀 허용과 관련해서 엔젤 사업 관련 기업으로 이렇게 올라갔고요. 전반적으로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 대동기아라든가 또 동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SK 스펙 관련주들이요. 또 이상 과열 현상이 나가지고 그런데 스펙주들 이제 차익 매물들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상한가 어제 스펙주들 갔는데요. 오늘 하한가를 찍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스펙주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그 움직임들이 오늘 하루 종일 상승을 했고요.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한화투자증권, 토스 관련해서 기업평가 7조 소식으로 이렇게 한화증권도 올라갔고요. 아까 한국전자인증, 또 상한가 갔던 한국전자인증도 토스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하루가 됐습니다. 오늘 아까 밴드 보시면 아는 것 같이요. 전체적으로 홀딩에 갔던 종목들, 우리가 들고 왔던 클라우드에어라든지 한국전자인증, 또 넥스트아이 같은 종목들도 좋았고요. 어제 종가매매 본느도 좋았고 아침에 삼성제약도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개파락에서 이렇게 움직였던 삼성제약이 아침에 우리에게 핫이슈로 이렇게 수익을 줬고요. 오늘 저녁에는 지금 YBM넷 이준석 관련주 갖고 가고 있습니다. 내일 종가매매 이유용으로 해서 더 큰 상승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일 우리가 좋은 이 종목으로 또 성공 투자하는 이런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월 1일 6월을 시작하는 첫날 많은 종목 갖고 수익을 내느라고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좋은 종목으로요. 성공 투자를 또 기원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